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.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 여왕이 또 하나 생성됐습니다.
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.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 여왕이 막 태어났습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진화 완료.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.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. 여왕이 또 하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. 그 광물지대에는 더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
광물이 없습니다.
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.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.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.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. 광맥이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그건 점막 위에 배치해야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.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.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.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.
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.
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. 변이 완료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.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.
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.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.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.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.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. 하, 대단하군요. 우리 저그가 변이했습니다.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. 광맥이 고갈됐습니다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 점막 없이는 불가능합니다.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. 하, 대단하군요. 우리 저그가 편이했습니다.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. 그건 점막 위에 배치해야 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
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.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.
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.